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영티비 어, 인성 부분에 어, 조금 특이한 제 주제일 수 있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라는 어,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목이 좀 특이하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 보통 세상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되게 소극적이다, 어, 또는 무책임하다, 또는 게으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아둥바둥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요. 어, 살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는 행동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깨달음을 한번 어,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꼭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에 멍때리기 대회 뭐 이런 게 있다더라고요. 나 혼자 산다 해보니까 어, 멍때리기 대회에 나가서 일 등 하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도 나오던데, 멍때리기 대회는 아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꼭 가져보길 추천합니다.
정말 이 세상 너무 시끄럽잖아요. 사람들의 요구, 바램, 기대, 예뻐야 된다, 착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돈을 벌어야 된다, 이 모든 것들을 꾸미고 치장하지 않아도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또한 마치 가만히 있는 것은 무능하고 가만히 있는 것은 정말 실패한 사람의 모습처럼 느끼게 하는 세상이잖아요.
왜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걸 깨달으실 거예요. 음, 왜냐면 나를 뭔가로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를 표현하는 게 개성이고 나를 표현하는 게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즘 시대가 가면 갈수록, 어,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옳다고 믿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마 쉽지 않으실 거예요. 뭐라도 말해야 되고 뭐라도 드러내야 되고 아마도, 어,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음, 자신을 꾸미는 거에 익숙해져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트리가 십이월 달에는 정말 아름답고 휘황찬란하죠. 그런데 우리도 그런 일 많이 경험하잖아요. 일월 새해가 되고 이월 지났는데도 바빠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정리하지 못했을 때 삼월 초 돼서 어쩔 수 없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치울 때 어떨까요? 겉에 있는 아름다운 반짝이, 전등, 별 이런 걸 다 떼고 나면 그 나무는 어떻던가요? 허름하지 않던가요? 아니면 빼싹 말라갖고 죽어있지 않던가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무언가를 거치지 않으려고 하는, 무언가로 치장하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 중에 한 방법이 아무것도 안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도 힘들더라고요. 저에게 그런 시간이 있으면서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몰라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백수 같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은 무능력한 사람인 것 같을 때 내가 소중하다는 걸 깨닫는 것이 참 지혜더라고요. 여러분들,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자신을 드러내야 하고 비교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을 피알해야 되는 이 세상 가운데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당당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순간에도 행복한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있냐면 자신이 무언가에 얽매여 있다는 걸 깨닫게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제 아내가 어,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까 되게 깔끔하고 청결해요. 그런데 좋아요. 깨끗하고 청결한 거 좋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모습 있지 않나요? 집에 오면 아이를 키우다 보면 가끔은 좀 흐트러져 있기도 하고 좀 지저분하기도 하죠. 그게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불안해합니다. 그때 답답해하고요. 저희 제 딸과 제가 씻고 있는 중에 청소기 소리가 들리고 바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요. 고맙죠. 지저분한 집을 깨끗하게 해주는 아내가 고마워요. 하지만 여러분, 깨끗한 거 좋지만 깨끗함에 매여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청소하지 말아봐 라고 하루 동안 시간을 주면 제 아내가 어땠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제안했었어요. 하루만 청소하지 않으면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라고 말했었는데 제 아내가 어땠을까요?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었을까요? 지저분한 머리카락, 지저분한 쓰레기들 이런 것들이 보였을 때요. 제 아내가 하루를 버틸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버티지 못했어요.
뭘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저분한 게 좋다는 게 아니에요. 얽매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깨끗한 건 좋지만 깨끗함에 얽매여 있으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요, 결벽증이라고 합니다. 왜 깨끗한 게 병이죠? 왜 청결한 게 병이 될까요? 얽매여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걸 깨달으시길 바래요. 얽매여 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또 한 가지, 핸드폰 어디 있지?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핸드폰도 꺼놓은 상태에서 하루만 지내보시면요, 내가요 핸드폰과 스마트폰에 매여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매여 있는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의 인정과 평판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 수없이 봤고요. 핸드폰에 매여 있는 아이들 수없이 봤고요. 결벽증 때문에 청결함에 매여 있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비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가만히 있어 봐야 돼요. 그런 모든 것에서 자유해져 봐야 돼요. 영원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청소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스마트폰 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보면 그것들이 날 얽매고 있다는 걸 깨닫고 진정한 자유가 뭔지를 알게 된다고요. 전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래요.
세 번째는요, 가만히 있어 보면요, 가만히 있는다는 게 무책임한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다는 게 게으른 것도 아니고, 어떨 때는 가만히 있다는 게 가장 적극적인 행동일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
교회에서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거라고 말해요. 가만히 있는 걸 너무 소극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맞아요. 어떤 행동은 가만히 있는 것이 소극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어떤 순간에요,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움직이고 싶은데, 내가 이걸 해결하고 싶은데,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보고 싶은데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은 그것, 내 열심, 내 최선, 내 열정, 내 아둥바둥을 내려놓는 가만히 있음은 어쩌면 가장 적극적인 행동일 수 있더라고요.
행동하지 않는 것은 죽은 것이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했죠? 가만히 있어 보라고요.
정말 편해요? 가만히 있는 게 자연스럽나요? 이 세상 가운데 수많은 소리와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것들이 나를 밀어내고 있는 이 가운데 가만히 있는 게 정말 쉬울까요? 아니죠. 여러분, 어쩌면 잠잠히 가만히 있는 게 이 세상에서는 가장 적극적인 의지가 필요한 노력일 수 있어요. 행위일 수 있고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이 제발 이 시간 가운데 가만히 있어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거 영상 전에 제가 우리 딸과 함께 있으면서 가만히 있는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딸의 기대, 딸의 요구, 주변 상황의 지저분함, 주변 상황의 모든 소리들, 이 모든 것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쉬울까요? 저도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고요. 저도 잘 놀아주는 아빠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깨끗한, 그리고 저도 션과 같이 정말 멋있는 아버지가 되고 싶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어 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잠히 나를 돌아보는 거죠. 이건요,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더라고요. 이거는요, 저를 볼 수 있는 시간이고 어쩌면 누구보다도 더 적극적인 행동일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세상 가운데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잠잠히 있는 시간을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가만히 있으면서 나의 얽매임을 깨닫고, 가만히 있으면서 나의 참 소중함을 깨닫고, 가만히 있으면서 나의 의지를 온전히 알게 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뭔가 해야 된다는 행동에 매이지 아니한 참된 행동의 의미를 깨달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이 이야기 통해서 여러분들 중에 결벽증에 매여 있거나 고통 중에 어떻게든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것들에 매여 있는 여러분들 중에 있다면 여러분들 중에 자유함을 얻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깨달음을 얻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되기를 응원하고 주영티비가 축복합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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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